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볼 종목 유비케어 가지고 왔고요. 유비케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월 5일에 단기 스윙 종목으로 매수 진행해서 오늘 목표가였던 7,000원까지 도달해 주었기 때문에 큰 수익 주고 나온 종목이기도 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발송 결과 여기 시간도 바로 확인되시고요. 그 당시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 211분 100% 무료로 제가 모두 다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2월 5일 매수가 4,800원 이하, 목표가 7,000원, 손절가와 매수 이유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2월 5일 이 시점부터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4,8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와 주었고요. 일주일 가까이 4,800원 이하 매수 구간 준 이후에 손절가 이탈 없이 그대로 오늘 저희가 목표가로 잡았던 7,000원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신다면 40% 넘는 수익 내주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최근 갑작스러운 상승 때문에 급하게 따라 붙으신 분들도 계실 테고요. 고점 오늘 윗꼬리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 고민하고 계실 것 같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고요. 여기에 보시게 된다면 제가 유비케어에 대해서 앞으로 대응 방법, 손절가를 어떻게 잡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셔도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유비케어뿐만 아니라 최근에 저희가 보유하고 있었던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투명하게 전부 다 보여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에 가장 고민하고 계시는 종목들, 가장 속썩이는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답변 드릴 수 있게 이야기해 드릴 텐데, 우선 현 시점 유비케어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시라면 현 시점 지지가 가장 강할 수 있는 구간이 이 6,250원 구간이기 때문에 손절가를 6,250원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되시고요. 단순히 차트만 보고 지지라인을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차트도 너무 중요하지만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유비케어에 대해서 비대면 의료 정책 일정들 모두 체크하고요. 3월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핵심 기사들 일정에 대해서 모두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저 지지라인만 무너뜨리지 않아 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지금 유비케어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중에서 대응 방향 잡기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유비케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재료들 뿐만 아니라 이 재료 일정에 대한 변경이 있을 경우와 변경 없이 그대로 진행됐을 때에 대한 각 시나리오별 핵심 매매 전략들 모두 세워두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각 시나리오별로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손절가는 어떻게 변경하고 추가 매수는 어디서 가능한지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시고 조금 마음 편히 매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가장 속썩이고 있는 종목들, 지금 가장 힘든 종목들에 대해서도 문자 보내주실 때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함께 보내주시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차트적으로 간단하게 다 짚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이 자료들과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핵심 스윙 종목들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릴 텐데요. 요거 재료에 대한 분석 모두 끝내고 수급까지 체크한 종목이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린 유비케어처럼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내는지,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목표가 잡는 것과 매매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빠지지 않고 모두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들, 가장 최근의 스윙 종목들 유비케어 제외하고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지금 바로 투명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